한놈아.
한놈아.
우와, 티셔츠 엄청 좋다. 여기가 어디야?
국정원.
어떻게 알고 왔어?
초대 문자 왔어. 완전 국정원 스타일.
우와, 어떻게 왔는데?
우리 가족 수박 냄새.
역시 시골 공무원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. 오성아,
한놈아,
너 왜 국정원 촛불 안 나와?
촛불 나가면 경찰도 많고 잡혀가면 어떡해?
범죄자 국정원을 보호하는 경찰을 국민들이 무서워해야지. 다른 이유는 없어?
다른 이유? 실은 그 댓글 여직원 내 스타일이야.
댓글 다는 7급 공무원 남친 있을 텐데.
셀까?
범죄자인데 괜찮겠어?
나 오성이야.
오성아,
엄마.
니 요즘 뭐하고 쟁이요? 뭐하고 쟁이요? 말해라!
국정원 댕깁니다.
뭐? 저거야? 저거야, 진짜, 일로 와, 일로 와, 이 새끼야, 미쳤나, 국정원, 호러 자식아. 생길 게 없어. 국정원 댓글 쳐 달고 존나 좋겠다, 아주 좋겠다, 좋아.
댓글 다는 게 얼마나 힘든데, 얘. 물타기나 하러 갈랍니다.
물타기 백날 해봐야 풀한테 안 된다. 시청으로 가자!